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들 반갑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눌 박찬양 전도사입니다. 예전에 놀이공원을 간 적이 있는데요. 하필이면 그날이 고등학교 세 곳에서 그 놀이공원으로 소풍을 오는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인기가 많은 놀이기구를 타려면 적어도 1시간은 넘게 기다렸어야 했는데요. 그 기다림 속에서 사람들은 친구들과 이야기를 하거나 유튜브를 보거나 게임을 하면서 각자의 방법으로 그 기다림의 시간을 보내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도 이렇게 기다림의 시간을 보낼 때가 있습니다. 그것이 기념일일 수도 있고 간절히 바라는 합격 발표일 수도 있고 어쩌면 견디기 힘든 시간이 얼른 끝나기를 기다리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인생의 여정 가운데 통과하는 기다림의 시간 속에서 무엇을 하고 무엇을 바라보고 계시나요? 오늘 말씀의 제목은 기도하고 기다리라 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시편 40편 1절에서 10절입니다. 내가 참고 참으며 여호와를 기다렸더니 그분이 내게 귀를 기울이시고 내 부르짖음을 들으셨습니다. 그분이 무서운 구덩이에서 진흙탕 속에서 나를 끌어내셔서 내 발을 바위 위에 두어 내가 안전하게 걷도록 하셨습니다. 그분이 내 입에 새 노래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노래를 넣어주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보고 두려워하며 주를 믿게 될 것입니다. 여호와를 의지하고 교만한 사람들이나 거짓의 길로 빠지는 사람들을 돌아보지 않는 사람은 복이 있습니다. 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주께서 하신 놀라운 일들이 너무나 많고 우리를 향한 주의 생각이 너무나 많습니다. 내가 그것들을 말하려고 해도 너무 많아 일일이 다 열거할 수 없을 정도입니다. 주께서는 제사와 제물을 원하지 않으셨고 번제와 속죄제도 요구하지 않으셨습니다. 주께서 내 귀를 열어주셨으니 그때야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내가 왔습니다. 나에 대해 기록한 것이 두루마리 책에 있습니다. 오, 내 하나님이여, 내가 기쁘게 주의 뜻을 행하겠습니다. 주의 법이 내 마음속에 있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내가 집회에서 의로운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오 여호와여, 내가 내 입술을 막지 않았음을 주께서 아시지 않습니까? 내가 마음에 주의 의를 숨기지 않았고 주의 신실함과 주의 구원을 선포했습니다.
집회에서 내가 주의 사랑과 주의 진리를 감추지 않았습니다.
시편 40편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뉩니다. 먼저 등장하는 부분은 시편의 시인이 하나님께로부터 받았던 과거의 많은 은혜에 대해서 감사하는 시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등장하는 부분은 그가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하다고 고백하는 탄원의 시입니다. 감사의 찬양과 간절히 도움을 구하는 간구, 이 두 가지 고백이 어떻게 한 시편 안에 담길 수 있는지 의아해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두 가지 주제는 한 가지 키워드로 긴밀하게 연결되는데요. 그것은 바로 기다림입니다. 오늘은 이 시편의 두 부분 중 전반부인 감사의 고백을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 함께 본문 1절에서 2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참고 참으며 여호와를 기다렸더니 그분이 내게 귀를 기울이시고 내 부르짖음을 들으셨습니다. 그분이 무서운 구덩이에서 진흙탕 속에서 나를 끌어내셔서 내 발을 바위 위에 두어 내가 안전하게 걷도록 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부분을 통해서 시인이 과거에 매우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가 표현한 것처럼 그 상황은 무서운 구덩이와 같았는데요. 이것은 그가 도저히 빠져나올 수 없는 절망적인 상황을 표현한 것입니다. 그의 힘으로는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저 1절에서 고백한 것처럼 참고 참으며 여호와를 기다리는 것밖에 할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나오는 기다림은 그가 이 상황이 해결될 때까지 막연하게 기다렸다는 것이 아닙니다. 이는 그가 간절함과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보았다는 것입니다. 언제까지요? 하나님께서 무서운 구덩이에서 나를 건져내실 때까지요. 우리는 여기서 중요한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성도는 절망적인 상황을 마주했을 때 그의 마음에서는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입술에서는 간구의 고백을 끝까지 지키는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들, 혹시 여러분들도 시편의 시인처럼 무서운 구덩이와 진흙탕 같은 상황 가운데 계시나요? 우리의 부르짖음을 외면하지 않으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반드시 그 상황 가운데에서 건져내실 것을 확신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경험하는 그날까지 하나님을 향한 신뢰와 기도를 놓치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이어지는 본문에서 우리는 무서운 구덩이에서 건짐을 받은 시인이 자신을 구원하신 하나님께 무언가를 드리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시인은 하나님께 찬양을 드립니다. 그분이 내 입에 새 노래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노래를 넣어주셨습니다. 라고요. 그리고 본문의 후반부에서는 그가 집회에서 여호와 하나님의 의를 숨기지 않고 주님의 신실하심과 구원, 사랑과 진리를 감추지 않고 선포했다고 이야기합니다. 시인을 통해서 구원의 역사를 본 사람들은 그 위엄과 권능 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믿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시인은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구원을 찬양하고 선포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입술의 고백을 넘어 하나님께 무언가를 더 드리고자 했는데요. 그는 하나님께 무엇을 드렸을까요? 우리 함께 본문 6절에서 8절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께서는 제사와 제물을 원하지 않으셨고 번제와 속죄제도 요구하지 않으셨습니다. 주께서 내 귀를 열어주셨으니 그때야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내가 왔습니다. 나에 대해 기록한 것이 두루마리 책에 있습니다. 오 내 하나님이여, 내가 기쁘게 주의 뜻을 행하겠습니다. 주의 법이 내 마음속에 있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시인은 자신을 절망의 구렁텅이에서 건지신 주님께 입술의 고백을 넘어 자신의 삶을 드립니다. 교만한 사람들이나 거짓에 빠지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자신의 마음속에 두신 하나님의 말씀에 기쁘게 순종하는 삶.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구원을 입은 성도는 하나님의 구원과 진리를 선포하며 형식적인 예배가 아니라 마음으로 드리는 삶의 예배를 드립니다. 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들, 오늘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잠잠히 기억해 봅시다. 바라기는 우리의 하루가 구원의 노래와 삶의 예배로 채워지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합니다. 오늘 하루 그 구원의 은혜를 기억함으로 하나님께 신뢰의 고백과 찬양을 올려드리는 삶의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